안녕하세요. 2월 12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함께하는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먼저 찬송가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부르시면서 주님 앞으로 나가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환우분들과 또 고난의 시간을 지나가고 계시는 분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아름다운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지으신 이 아름다운 또 자연과 바람과 또 태양과 이런 것들을 만끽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 창조의 능력을 저희들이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그 영광의 주님, 또 힘이 있으신 주님, 능력의 주님과 오늘 하루 동행하며 걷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 우리 많은 환우분들 계십니다. 또 어려운 시간들 지나가시는 분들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이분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함께하여 주시고 어떤 힘든 시간을 지나갈지라도 주님께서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 함께 하시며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경험하고 지나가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그 시선을 주님께 고정시킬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그 어려운 시간들을 넉넉히 지나갈 수 있는 힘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마가복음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전하는 자는 너무나 부족한 자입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까지입니다. 제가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마가복음은 매우 역동적인 책입니다. 다른 복음서들처럼 족보를 소개하거나 어머니 마리아의 잉태부터 차근차근 시작하지 않고 첫 장부터 예수님의 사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고 제자를 부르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활동을 통해서 그분의 신적 권위와 능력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가 누구시냐라는 사람들의 질문에 보라 그의 권능을, 그가 하나님이 아니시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다시 예수님의 권능을 소개하고 있는데 또 다른 차원의 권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하고 떨게 되는데 35절을 다시 읽으시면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날은 예수님께서 여러 비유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신 날입니다. 예수님의 강론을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몰렸는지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밀려서 바다에 배를 띄우고 배에 올라앉으셔서 가르치셔야만 했습니다. 하루 종일 가르치시느라고 많이 힘드셨을 텐데 그래서 좀 쉬셔야 할 텐데 해도 이제 뉘엿뉘엿 지고 저물어 가고 있는 이때에 예수님은 저편으로 건너가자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5장에서 보실 텐데요. 저편이란 거라사인의 지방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이방인의 땅이죠. 예수님께서는 왜 굳이 그 시간에 그 이방인의 땅에 가시려고 했을까요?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아무런 토도 달지 않고 순종하고 배를 저어 갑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계신 곳은 갈릴리 바다지요. 갈릴리 바다는 사실은 호수입니다. 그런데 그 폭이 넓은 곳은 21km에 달하기 때문에 아주 큰 호수라서 유대인들은 예로부터 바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 갈릴리 호수는 매우 낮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이 산과 언덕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북쪽에 있는 헐몬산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공기와 이 호수의 따뜻한 기운이 부딪혀서 예측할 수 없는 큰 돌풍이 곧잘 일어나곤 했습니다. 이날도 예수님과 제자들을 태운 배가 어두운 호수를 가로질러 갈 때 갑자기 큰 돌풍이 불어왔습니다.
한국 개역 성경은 광풍이라고, 미친 듯이 사납게 부는 바람이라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죠. 제자들은 당황하고 두려워하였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불빛 하나 없는 이 어두운 밤에 배에 물결이 계속 들이쳐서 어느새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곧 가라앉을 것 같이 그렇게 보이는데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베드로와 제자들은 직업이 어부였는데 풍랑에 익숙해서 괜찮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어쩌면 그 광풍의 힘을 실제적으로 체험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알고 있기 때문에 더욱 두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자기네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함께 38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물이 막 들이치고 제자들이 소리를 질러서 난리가 났을 텐데요. 예수님께서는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와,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주무실 수 있었을까요? 그만큼 그날 하루가 피곤하셨던 것이겠죠. 또 어쩌면 다른 면에서 본다면 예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아버지를 온전히 신뢰하셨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도 주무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하튼 제자들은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을 막 깨웁니다. 그러면서 부르짖지요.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어떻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비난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예수님, 당신이 가자고 그러셨잖아요. 말씀 끝나고 쉬었다가 내일 아침에 천천히 밝을 때 편안하게 떠났으면 좋았을 텐데요. 왜 이때 가자고 해서 우리를 이렇게 고생시키는 겁니까? 우리 모두 예수님 때문에 다 죽게 생겼는데 이렇게 두렵고 무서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주님은 잠이 오십니까? 제자들은 주무시는 예수님이 무관심해 보이고 야속하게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들을 돌보지 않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가자고 하신 길에도, 가라고 하여 순종하는 길에도 여러 어려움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곤경에 처하게도 됩니다. 일터를 잃거나 불의의 사고를 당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수도 있고요. 갑자기 질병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곤 합니다. 버림받은 것 같고 나는 구원받지 못한 자 같고 하나님께서 내 편이 아닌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편 23편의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그리스도인은 꽃길만 걷지 않습니다. 사실 그런 길은 없습니다. 우리는 시시때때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려움이 덮쳐서 숨쉬기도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침묵이 무관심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제자들은 큰 광풍 앞에서 그렇게 절망하여 부르짖었습니다. 자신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 앞에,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앞에서 주님을 깨우면서 부르짖었습니다. 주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때 깨어나셔서 바다와 바람을 꾸짖습니다. 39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아멘. 바로 그 순간 바다와 바람이 순식간에 잔잔하여졌습니다. 미친 듯이 불던 바람이 완전히 잠잠해진 것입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어쩌면 풍랑이 자신들을 삼키려 할 때보다 더 놀랐을 것입니다. 세상에 누가 감히 바다를 잠잠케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일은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시편 89편 9절에 보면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잠잠케 하고 바다를 통치할 수 있는 분은 바로 그 바다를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제자들 앞에서 바다를 잔잔케 하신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마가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또한 보았습니다. 예수께서 악의 세력들을 잠잠케 하신 그 능력을 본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바다를 악의 세력으로 상징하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다와 바람을 향해 꾸짖으시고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셨죠. 그 단어들은 모두 예수께서 귀신들을 쫓을 때 동일하게 사용하셨던 단어들입니다. 마가복음 1장 25절에 보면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쓰인 꾸짖다, 잠잠하다가 헬라어로도 모두 지금 쓴 말과 동일한 단어인 것입니다. 이것은 그날 밤 갈릴리 호수 한가운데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겪은 그 큰 광풍이 단순한 자연현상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협한 그 광풍은 예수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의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자유케 하려고 그래서 가시는 것을 알고 악의 세력이 훼방을 놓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을 삼킬 듯 위협했던 그 악의 세력은, 그 어둠의 세력은 천지를 창조하신 예수님의 한마디에 무릎을 꿇고 맙니다. 마치 귀신들이 예수님의 나오라 한마디에 수십 년을 괴롭히고 있던 그 사람들에게서 쫓겨나듯이 어둠의 세력은 그렇게 예수님에 의해서 정복당한 것입니다. 귀신과 자연을 제압할 수 있는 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다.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당시에 극한 상황에서 곤경에 처했던 많은 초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참으로 말할 수 없는 힘과 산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오늘 고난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진정한 위로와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모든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바다가 잠잠해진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제자들이 무서워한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계셨지만 자기들이 함께 하신 분이 어떤 분인지 잘 몰랐던 것입니다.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기는 했지만 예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온전히 깨닫지는 못했고 믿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자신들이 죽을까봐 덜덜 떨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제자와 똑같지요. 일이 닥치면 우리들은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두려워 떨곤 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그 정도 일도 처리하지 못하시는 분이라고 불신앙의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지만 그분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능력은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참으로 믿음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두 주님 앞에서 소리질렀던 그 간질로 고통받는 아들의 아비처럼 그렇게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주여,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기사 믿음을 주소서. 회개하며 주님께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가요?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을 여전히 신실하게 돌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위기 가운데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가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죽음과 두려움을 지나는 중에도 주님은 당신의 큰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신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의 보호는 단지 이 땅에서 광풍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이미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이미 그분의 보호 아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고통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평강과 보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하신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깨달은 제자들은 광풍이 불 때 보다 더 큰 두려움으로 사로잡혀서 서로 말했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그러나 그 두려움은 폭풍에 죽을까봐 두려워하던 그 마음이 아닌 것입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이곳에 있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룩하고 정말 즐거운 그런 두려움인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로 거룩한 두려움 가운데 코람데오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감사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바다와 바람뿐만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크신 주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제한된 몸으로 오셨다는 사실이 생각할 때마다 너무나도 감사할 뿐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는 그 주님을 믿는 믿음이 너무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너무 연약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보는 것과 우리의 듣는 것만을 믿으려고 하는 우리의 완고하고 연약한 믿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 믿음의 눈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믿음의 귀로 듣게 하시고 그리고 오늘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믿음의 말씀으로 정말 믿음으로 해석하는 그 믿음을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이 혼란한 가운데 있으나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의 주권자가 되시고 이 땅의 통치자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질서가 다시 되살아나는, 가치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오늘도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가시겠습니다.